네, 안녕하십니까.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양에 있었던 중등교육기관 사부학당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선시대의 유교 교육기관을 들게 되면 초등교육의 경우는 당연히 이 서당으로부터 출발을 하겠죠. 그러다가 이 역에서는 주로 단어 아니면 짧은 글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중등교육기관으로 넘어오게 되는데, 아, 조선 후기에 특히 유행을 하게 되는 이런 사림들에 의해서 를 모셨었던 이 서원들이 대표적인 사립학교로서 들을 수 있겠고요. 이것을 국가적으로 공인받게 된 게 바로 사액서원이 되겠죠. 이와는 별개로 공교육기관으로서 각 지방의 군과 현에 두었었던 것은 향교가 되겠고요. 서울에 두었던 것이 바로 이 사부학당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이 성균관의 관원들이 교수진으로 이렇게 파견이 되었고요. 국가에서도 이렇게 재정적인 지원을 했었다는 점에서 이 서원과는 또한 이 구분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오늘날의 중등교육기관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이 사부학당은 규모가 성균관에 비해서 작을 뿐만 아니라 교육 정도도 이 중등교육 수준으로 낮춰졌고요. 하나의 재래 공간으로서의 문묘를 두지 않았다는 점에서 성균관과는 구분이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, 일반적으로 교육의 내용이라든지 방법 등에 있어서는 관원들이 파견이 되었기 때문에 성균관과 비슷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. 또 한편으로는 이 사부학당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고려시대 때의 오부학당의 전통을 계승한 것인데, 동서남북 중에 오방위 체제 아래에서 각 방위에 학교를 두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끝내 이 북부에는 학당이 설치되지 않았기 때문에 고려시대의 오부학당에 비해서 조선시대에는 사부학당이 되었고, 이것이 나중에 사학으로 바뀌어 이어져 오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서쪽에 있었던 것으로 서학이 있었던 것을 자, 지금 지도 속에서 이렇게 표시해 놓고 있는데요. 바로 여기가 여러분들 육조거리가 되겠고요. 지금의 광화문 지역이 되겠습니다. 그 서쪽에 황토현 지역에 해당되는 곳에 바로 사, 서학이 있었고, 사실 이 사부학당은 오늘날 어느 곳도 옛 건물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지도상에서 확인해 볼 수 있고, 또 한편으로는 이런 표지석으로밖에 그 당시에 이 학당의 위치를 우리가 아, 알아볼 수 있는 것이죠. 현재 그 조선일보사 옆에 오양수상 건물 앞에 이 서학당 터 표지석이 남아 있어서 당시에 이 서학의 위치를 우리가 볼 수, 알 수 있게 된 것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에 비해서 동학의 경우는 이곳이 바로 지금 동대문 흥인지문에 해당이 되었고요. 성 안에 처음에 위치하고 있었다가 성 밖으로 이렇게 이전을 하게 되는데, 이 동학이 있었던 자리가 나중에 뭘로 바뀌게 되느냐 하면 여진들의 사신들의 숙소가 되는 북평관으로 바뀌게 되면서 동쪽의 창선방으로 이 서, 동학당이 옮겨가 유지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조선 말에 이 동학당 건물의 모습을 담은 사진을 통해서 이전에는 이것이 사찰로 이용되던 공간이 이렇게 학교 공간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운데 중자의 중학이 되겠는데요. 중학은 여러분들 이 경복궁 동쪽 지역으로 흘러내렸던 삼청동천이 이렇게 개천으로 흘러내리는 중에 바로 동십자각을 거쳐 오게 되면서 이곳에 중학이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부터 이 개천의 이름도 중학천이 되게 됐고, 그 앞에 있는 다리의 이름도 중학교가 되게 된 것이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의 중학동이라고 하는 지명으로 행정구역으로 이렇게 이어져 오게 된 곳이 바로 중학의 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현재 데이, 더 게이트 윈 타워 건물에 바로 이 중학당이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표지석이 그 자리에 있어서 당시 중학당의 위치를 오늘날 우리가 엿볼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중학동이라든지 중학청이라는 명칭이 다 이 학교에서부터 유래되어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세에 와서까지 존재했었던 바로 중학당의 학교 건물의 사진을 통해서, 자, 오늘날에 비해서는 훨씬 그 규모가 적은 이런 하나의 건물로 이 학교의 기능을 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을 수 있는 것이 남학당이 되겠는데요. 이 남학당 터는 지금 충무로역 근처에 남산 한옥마을 입구 쪽에 바로 이 남학당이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 남학당으로부터 남학동이라고 하는 행정 명이 남게 되어서 이곳 남학당이라고 하는 것이 남학동이 되게 되었고, 오늘날은 이 주자동, 예장동, 필동 이런 것들이 다 이 행정 법정동들이 합쳐져서 오늘날은 행정동으로서 충무로 삼가동으로 편입되어 이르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동학, 서학, 중학, 남학이라고 하는 네 개의 사부학당은 오늘날의 중등교육기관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이 한양 도성 중심으로 해서 나타났었던 중등교육기관, 공적 중등교육기관으로서 지방의 향교와 같은 역할을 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사부학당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이런 전통이 개항 이후에 서양 선교사들이 세워주는, 세우는 근대 학교로서 이, 이 명칭이 이어지게 되어서 배재학당이라든지 아니면 인천에 있었던 영화학당과 같이 이렇게 학당이라고 하는 명칭이 중등교육기관을 가리키는 명칭으로 이렇게 이어져 오게 되어서 이 사부학당의 전통이 이 근대학교로 이렇게 명칭으로 계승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사부학당에 대해서 고파스를 갖고 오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.